군사전력까지 가네. 예전에 다 뉴스에 보면 다들 할 거야. 소련이 붕괴가 돼. 고르바초프가 나중에 어떻게 냐, 그 당시에 소련이 붕괴됐을 때 대한민국에서 소련에다가 돈을 많이 빌려줬어. 헤라가 막 그러면 뜯어다니 헤라 시작. 다들 기억할 거야. 이제 80년대 후반, 80년대에 대한민국이 소련한테 돈을 많이 빌려줬어. 근데 소련이 어떻게 돼요? 망했어. 모라토리움 선언했어. 그럼 그거 띄었나요? 그거 대신 나중에 빚 대신 소련 애들이 뭘 줬냐? 그 옛날 그 구형 잠수함도 있죠. 잠수함이나 그 뭐지 저기 옛날 구형 그 군함 있죠. 그걸로 해서 어떻게 갚은 거야. 이게 왜 나왔냐? 이것 때문에 나온 거야, 그 당시에. 대한민국 그 당시에 어떻게 해냐? 소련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얘네들이 망했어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? 저기 하니까 어떻게 되냐? 다는 못 갚어. 이제 우리 그 갚을 능력 없다. 원금 다 갚을 능력 없다. 그래도 어느 정도 갚아야지 않냐? 돈이 없는데 어떻게 갚어? 그 소련 애들이. 그래서 어때? 그러면 우리가 대신 저기 너희도 잠수함 없지 않냐? 잠수함 갖고 싶지? 우리가 잠수함 줄게. 그럼 잠수함 최첨단은 아니고 거의 좀 이런 말은 그런데 중고차로 따지자면 예를 들어 중고차가 10년 되면 폐차를 해야 돼. 폐차를 해야 돼. 그럼 어떻게 해? 7년 차 된 <laughs> 중고차를 갖다가 빚 대신 갚은 거야. 이런 느낌으로 보면 돼. 7년 차. 근데 잠수함은 수명이 굉장히 길어. 오래 쓰면 이게 막 100년도 쓴다고 해. 근데 100년까지는 좀 그렇고 한 반백년까지는 보통 쓴다고 해. 이건. 반백년 써, 반백년 써. 이제 6.25 때 그 저기 105mm 똥포로 그 쓰던 포 어떻게 돼요? 지금도 쓴다고 해, 그거. <laughs> 지금도 쓰고 있을 거야, 그거. 6.25 때 그 미군 애들이 주고 간 105mm 그 견인포 있어. 옛날 우리 부대. 그거 지금도 쓰고 있어, 현장에서. <laughs> 쓰고 있어, 쓰고. <laughs> 자, 6.25가 언제적이기야. 6.25 때 지금 현재 그 저기 우리 군대 가면 그 6.25 때 그 미군 애들이 쓰다가 만 그 중고 그 있어. 그 중고 그 저기 병기 있어. 105mm 화포. 그거 지금도 쓰고 있다고 그래. 그거 지금. <laughs> 6.25가 언제적이야. 병기가 관리를 잘하면 오래 써. 오래 써. 예, 병기는 계속 쓰는 물건이 아니라 필요할 때 쓰게끔 치장을 잘 해가지고 이거 구리스 같은 걸 잘 해놓으면 굉장히 반백년 이상 써요, 이거는. 병기 같은 거예요. 그래. 그럼 잠수함이나 이런 것도 비슷해. 병기 같은 게. 기본적으로 반백년 이상은 쓸 수가 있어.
그게 오래된 옛날 구형 잠수함이나 무기들이 있어. 그거를 갖다가 빚 대신 그거로 이제 받아온 거야. 돈 없으니까. 이걸 보니까 나중에 미국 애들 보니까 어? 저런 방법이 있네. 어떻게 해요? 마침 어떻게 돼? 보니까 저기 어떻게 저기 그 미국 국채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? 대한민국 정부가 많이 갖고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미국 국채 어떻게 돼요? 그거 저기 그 넘기고 국채 그 미국 국채도 우리한테 넘기고 항공모함 국채하고 바꾸자 해갔는데 어떻게 해요? 어떻게 그 거절했던 거야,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 당시. 뭐다가 여기까지 왔냐? <laughs> 어, 이게 아닌데, 어, 그래. 아, 저기 저거라구나. <clears throat> 그 상황이 그래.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. 이게 사람이 한번 관성이 붙으면 의존을 하게 되면 계속 의존을 하게 돼, 인간이. 국가도 똑같아. 그러니까 미국이 나중에 경찰국가 하면서 항공모함 막 열 몇 대 갖고 오면서 전 세계를 돌아가면서 경찰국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재정이 겁나게 파탄이 된 거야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. 이제 나 경찰국가 하기 싫다. <laughs> 나 경찰국가 하기 싫다 그런 거야. 왜 씨발 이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이게. 그 빚더미 빚의 수렁에 이게 계속 빨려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나 경찰국가 안 겠다. 그러니까 너희들 30년 전 이야기야. 너희들 대한민국 니들은 니들이 지켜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상어급 항공모함을 주겠다 하니까 어떻게 이걸 한 거야. 근데 이게 대한민국만 그랬냐? 대부분 나라 그래. 근데 반대 나라가 있어. 반대 나라가 있어. 그러니까 달라고 막 다 주세요, 주세요.